얄리 얄라리 뿜바 얄라리 뿜바 얄라 뿜바 브라보 인생아.
안녕하세요. 울산 KBS 여성 노래교실을 책임지고 있는 화요일의 남자 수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지내셨죠?
네.
자, 오늘 배울 노래는 좀 경쾌한 리듬의 노래입니다. 우리가 손가락 하트라는 노래, 노지훈 씨 노래네요. 자, 이 노래에 앞서 저와 함께 또 시간을 즐겨주실 최고의 피아니스트 박진아 씨를 소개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힘찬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여러분 여전히 두 분은 오셨습니다. 자주 뵙는 것 같죠?
네.
자주 자주 오세요. 이 방송을 자꾸 타다가 보면 이게 중독이 돼가지고 이제 방송 안 타면 집에 잠을 못 잘 정도로 <laughs> 좋은 게 방송입니다. 자, 두 분에게도 힘찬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손가락 하트 가사를 먼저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과 같이 한 소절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가락 하트, 손가락 하트 하트 하트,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하트 하트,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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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 손가락 하트. 말 그대로 이런 것 같아요. 엄지 검지 이렇게 만나면 여기 손가락 하트가 되는 것 같아요. 두 분 한번 해보세요.
네.
아, 이게 사랑합니다. 이거 참 되게 귀엽네요. 이게 한때는 되게 유행이 돼가지고 막 어디서라도 다 이렇게 하트를 표현했던, 사랑을 표현했던 그런 것 같아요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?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? 아, 등잔 밑이 어두웠나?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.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아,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. 손가락 하트 하트 하트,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하트 하트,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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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아 손가락 하트. 1절 끝. 2절은 어떻게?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가까이 있었는데부터 갈게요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부터 한 번 더 반복해서 쭉 하시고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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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를 사랑을 이루니 아아 손가락 하트를 두 번 하시면 되는데 마지막 손가락 하트는 손가락 하트 하고는 이렇게 쭉 찔러서 밖으로 뱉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내용 같아요? 가사를 한번 읽어봤는데 어떤 내용이요? 엄지와 검지가 만나서 너와 내가 너무나 잘 맞는 이게 만들어져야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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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된대요. 사랑이. 그런 만남을 표현한 노래죠. 제가 먼저 한번 불러보고 여러분과 같이 한 소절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빠르기가 144의 빠르기입니다. 매우 빠른 노래 출발합니다. 자, 항상 빠르든 느리든 상관없이 몸은 리듬을 타야 돼. 헤이! 헤이!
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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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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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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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하하 손가락 하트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. 아 등잔 밑이 어두웠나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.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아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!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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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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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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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하하 손가락 하트 하사 제 헤이 하 신나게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. 아 등잔 밑이 어두웠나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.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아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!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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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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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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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하하 손가락 하트 마무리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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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 손가락 하트.
노래가 되게 경쾌하고 신나는 노래입니다, 여러분. 두 박자 반을 하고 들어가네요. 자, 피아노로 먼저 어디까지 안 가볼까요? 손가락 하트까지 세 줄 안 가보겠습니다. 자, 피아노 두 박자 반. 하나, 둘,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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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셋, 넷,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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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셋, 넷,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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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하하 손가락 하트. 쉽죠? 이것만 잘하면 뒤는 저절로 될 것 같아. 한 번 더 해볼까요? 피아노로. 하나, 둘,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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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셋, 넷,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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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셋, 넷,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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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하 손가락 하트. 돼요?
네.
될 것 같아요?
네.
두 분만 한번 해봅시다. 자, 갑니다. 피아노 같이 두 박자 반하고 가요. 하나, 둘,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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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셋, 넷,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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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셋, 넷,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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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. 셋, 넷, 아하 손가락 하트. 쉽죠?
네.
리듬이 되게 경쾌한 손가락 하트였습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이제 넘어가고요. 이제 정박자로 들어갑니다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. 빠르기가 144에 경쾌한 빠른 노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한 박자에다가 힘을 탁 주면 가까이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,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몰랐나, 이렇게 왜 찾았나, 이렇게 앞에다가 살짝 살짝 힘을 주면서 가면 되겠어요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, 헤이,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, 이런 느낌. 앞에다가 콕콕 짚습니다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, 헤이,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, 헤이, 아 등잔 밑이 헤이 어두웠나 하고는 마지막에 나 하고는 쭉 펼치면 되겠네요. 오케이 바리?
네.
자, 한번 해볼게요. 피아노 같이. 자, 두 분 하나, 둘, 시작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, 헤이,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, 헤이, 아 등잔 밑이 어두웠나 똑같아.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. 헤이, 옆에 있는 이 사람을 왜 몰랐어요? 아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헤이, 이렇게 요 헤이 한번 찍으면 되겠네. 요 헤이 시작.
요 헤이.
아이고야, 아이 <laughs> 자, 정간주 짧게 해서 음악을 가지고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신있게 두 박자 반응합니다. 하나 둘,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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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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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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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하하 손가락 하트. 자, 갑니다. 천천히 하나 둘 셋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 아 등잔 밑이 어두웠나. 넘어가자. 둘 셋 넷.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. 헤이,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헤이, 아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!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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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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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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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 손가락 하트. 노래 다 배웠어요. 노래 뭐 이렇게 빨리 끝나 이 노래는. 부부간에 이게 사랑을 표현할 때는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잘 없죠, 그죠?
네.
요즘 젊은 신세대들이 이렇게 연인들 사이에 주고받는 손가락 하트인 것 같아. 그래도 뭐 요즘은 뭐 젊은 사람들만 꼭 사랑 표현하고 살아가는 법이 있나요? 그죠?
네.
우리도, 저도, 또 우리 두 분도 이렇게 당당하게 손가락으로 하트를 표시하면 탁 해보는 거죠. 한번 해볼까요?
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이게 엄지하고 검지가 이렇게 만났는데도 이게 사랑의 크기가 다 틀린 것 같아. 그죠? 어떤 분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, 이러면 훨씬 커 보이죠. 이걸 조금 작게 이쁘게 표현하면 훨씬 더 사랑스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네.
요것만 기억합시다.
한 박자는 힘을 주고 주고 하고 여덟 박 그러니까 반박자 그러니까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이걸 갖다 앞에 것만 힘을 준다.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몰랐나 이런 느낌. 너무 강력하게 뭐 어딥니까 이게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 이거보다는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 이렇게 살짝 포인트만 앞에 톡톡 짚어주면 이 노래는 그저 그저 그냥 훅 그냥 그저 먹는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. 자, 1절만 한 번 더 해보시죠. 해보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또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. 1절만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큐! 리듬은 신나게 144회 빠르기 두 박자만. 하나 둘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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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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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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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. 아 손가락 하트 앞에 그만 찍어. 둘 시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 아 등잔 밑이 어두웠나 똑같아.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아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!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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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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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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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. 하하 손가락 하트. 쉽죠?
네, 좋아요.
노래를 이렇게 빠른 시간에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또 두 분의 실력입니다.
맞습니다. 선생님 덕분입니다.
여러분이 이제 한 가지 참고를 하셔야 될 것은 노래라는 것은요, 늘 리듬 속에 내가 몸이 흔들거리니까 내가 소리는 목에서 나는 거지만 노래는 몸이 한다는 느낌. 빠르기에 따라서 내 몸이 이렇게 같이 움직여주면 해가지고 훨씬 더 노래를 배우는 속도가 남들보다 빨라진다는 거.
네.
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예, 자꾸만 음악 속에 내가 살아야만 그걸 리듬감을 잊지 않고 잘 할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. 자, 우리가 이제 이 노래는 이제 뭐 여러분이 지금 해보셔서 하지만 되게 리듬이 반복되는 부분이고 또 이렇게 경쾌해가지고 금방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근데 가사 속에 보면 어쩌면 이게 이제 손가락 하트는 하트인데 이게 잘 보세요. 엄지와 검지가 멀리 있는 것 같죠?
멀리 있어요, 안 있어요?
멀리 있어.
멀리 있는 듯 하지만 이게 되게 가까운.
네.
그래서 어쩌면 여러분 또 저도 마찬가지로 요 주변에, 내 주변에, 그죠? 아주 괜찮은 사람이, 사랑스러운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.
네, 바로 선생님이요.
근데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있을지도 몰라. 근데 우리는 등잔 밑이 어두운 사랑을 하고 있을지도 몰라. 그죠? 자꾸 먼 데서만, 먼 데만 바라보니까 내가 가까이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음을 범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노래는 아, 내 주변에, 그러면 가까이에 내가 미처 몰랐던 곳에 내 사랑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. 오늘은 숙제.
네.
내 가까이 있는 사랑을 찾았어. 오케이? 괜찮겠어요?
네, 네.
자, 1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정간주 이제 그대로 해가지고 1절 한번 해보고 또 여러분과 같이 2절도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갑니다. 딴따란 빠빠빠빠 빰빠밤 빠빠밤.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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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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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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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하하 손가락 하트. 1, 2, 3, 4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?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? 아, 등잔 밑이 어두웠나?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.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아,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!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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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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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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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하하 손가락 하트. 자, 여기 1절입니다. 2절은 똑같아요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부터 반복해서 하시고 엄지 엄지 검지 검지 만나를 두 번 반복하셔서 아 손가락 하트 하고 마지막은 콱 찔러서 뱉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노래 쉽죠?
네. 네.
지금까지 배운 노래 중에서는 아마 이 노래가 생각보다 좀 상당히 쉬운 그런 반복되는 노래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노래가 히트할 수 있을까 없을까? 두 분이서 한번 맞춰보세요. 이 노래를 히트한다 1번, 히트 못한다 2번, 몇 번?
1번. 1번이요.
히트한다. 그럴 수도 있겠네요.
아, 또 이 노래가 너무 경쾌하고 신나고 마음에 들었다면
네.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요 3종 세트 꼭 해주셔야 됩니다.
또.
요게 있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? 제가 힘을 받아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경쾌하고 신나게 손가락 하트 노지훈 출발합니다. 헤헤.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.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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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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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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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, 손가락 하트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. 아, 등잔 밑이 어두웠나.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아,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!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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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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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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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, 손가락 하트. 2절 갑니다. 헤이. 하나 둘 시작. 가까이 있었는데 왜 몰랐나 옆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. 아, 그는 어두웠나. 이제는 내가 먼저 말해야지 옆에 있는 이 사람을 몰랐어요. 아, 당신 당신 내 거예요. 예! 손가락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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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을 받아주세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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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지만 진심이에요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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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, 손가락 하트. 한 번 더 갈게요.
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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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만나 사랑을 이루니 아 손가락 하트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얄리 얄라리 뿜바 얄라리 뿜바 얄라 뿜바 브라보 인생아.